안녕하세요. 탑서울 한국어학원의 강준식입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토픽과 관련된 단어를 안내해 드릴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 괜찮다, 괜찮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글을 쓰다, 글을 쓰다. 공책에 글을 써요. 공책에 글을 써요. 가깝다, 가깝다. 학교가 집에서 가까워요. 학교가 집에서 가까워요. 가입하다, 가입하다. 오늘 인터넷에 가입을 했어요. 오늘 인터넷에 가입을 했어요. 가족, 가족. 저는 가족이 4명 있어요. 저는 가족이 4명 있어요. 가지고 가다, 가지고 가다. 학교에 갈 때 책을 가지고 가요. 학교에 갈 때 책을 가지고 가요. 갈아타다, 갈아타다. 시청역에서 갈아타요. 시청역에서 갈아타요. 감기에 걸리다, 감기에 걸리다. 어제 감기에 걸렸어요. 어제 감기에 걸렸어요. 감상하다, 감상하다. 저는 시간이 있을 때 영화를 감상해요. 저는 시간이 있을 때 영화를 감상해요. 갖다 주다, 갖다 주다. 앞에 있는 핸드폰 좀 갖다 주세요. 앞에 있는 핸드폰 좀 갖다 주세요. 같이, 같이. 친구와 같이 공부를 해요. 친구와 같이 공부를 해요.
거의, 거의. 이 일은 거의 끝났어요. 이 일은 거의 끝났어요. 걷다, 걷다. 공원에서 혼자 걸어요. 공원에서 혼자 걸어요. 경제적, 경제적. 이것을 사는 것이 더 경제적이에요. 이것을 사는 것이 더 경제적이에요. 계절, 계절. 한국에는 사계절이 있어요. 한국에는 사계절이 있어요. 고장나다, 고장나다. 냉장고가 고장났어요. 냉장고가 고장났어요. 고치다, 고치다. 빨리 고쳐주세요. 빨리 고쳐주세요. 공부, 공부. 한국어 공부를 해요. 한국어 공부를 해요. 공연, 공연. 어제 BTS 공연이 있었어요. 어제 BTS 공연이 있었어요. 공원, 공원. 공원에서 친구를 만나요. 공원에서 친구를 만나요. 공장, 공장. 오빠가 공장에서 일해요. 오빠가 공장에서 일해요. 공항, 공항. 공항 가는 버스를 타요. 공항 가는 버스를 타요. 과일, 과일. 지금 과일을 먹고 싶어요. 지금 과일을 먹고 싶어요. 관람, 관람. 영화를 관람할 때 핸드폰을 꺼야 해요. 영화를 관람할 때 핸드폰을 꺼야 해요.
관리실, 관리실. 관리실에 가보세요. 관리실에 가보세요. 교실, 교실. 교실에 선생님과 학생이 있어요. 교실에 선생님과 학생이 있어요. 교통비, 교통비. 교통비가 많이 들어요. 교통비가 많이 들어요. 구경하다, 구경하다. 서울에 가면 남산을 구경하고 싶어요. 서울에 가면 남산을 구경하고 싶어요. 구입하다, 구입하다. 오늘 컴퓨터를 구입했어요. 오늘 컴퓨터를 구입했어요. 그리다, 그리다. 저는 그림을 잘 그려요. 저는 그림을 잘 그려요. 마시다, 마시다. 커피를 마셔요. 커피를 마셔요. 막히다, 막히다. 차가 많아서 길이 막혀요. 차가 많아서 길이 막혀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